여름철 기온이 오르면 사람만큼 가축도 무더위를 견디기가 힘든데요.
가축은 고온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번식장애나 생산성이 줄 수 있고 농작물 역시 생육 부진이나 품질 저하 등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폭염에 대비한 주의사항을 정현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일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가축과 농작물의 폭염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지속되면 과수는 과실과 잎, 가지가 햇볕에 데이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야간 고온에는 광합성 산물이 감소해 당도 저하나 착생 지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물을 짧게 자주 주고 강한 직사광선에 노출된 과실은 가지 방향을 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런 햇볕 데임을 줄이기 위해서는 그 물 주는 시기를 좀 짧게 하여 주시고 그 전면 초생 재배를 좀 실시하셔가지고 고온 피해를 예방하고 가뭄이 그 장기간 지속되면 그 가원 잡초를 짧게 그 베어주고 사전 수분 경합을 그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축의 경우 고온 스트레스를 받으면 물 섭취량이 늘고 사료 섭취량은 줄어 체내 대사 불균형으로 생산성이 저하됩니다. 심할 경우 폐사하는 경우도 있어 요즘 같은 날씨에는 축사 환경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송풍팬을 가동해 체감 온도를 낮추고 차광막으로 그늘을 만들어주거나 지붕에 단열 페인트를 칠하면 축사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사료는 고온 다습하면 쉽게 변질될 수 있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송풍팬 가동으로 그 축사 안에 그 바람을 일으켜서 그 가축이 체감 온도를 좀 낮춰주시고 그 열과 습기를 그 제거하여 그, 그 축사 천장에 그 단열 보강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축사 내부 온도를 좀 낮춰주셔야 되겠습니다.
농업인들 역시 폭염특보일 경우 가장 더운 시간대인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작업을 중단하고 이 인 이상 함께 일하며 모자를 활용해 몸을 보호하고 시원한 물을 십오 분 간격으로 마시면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안전한 농작업과 폭염 속 가축, 농작물을 지키기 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